백 퍼센트 미분양이라고 하는 지금 아파트를 들어왔는데요. 그래서 아파트가 괜찮아 보이거든요. 보니까 사람이 살고 있어요 지금. 그래서 아니 이게 왜 지금 준공 후 미분양 백 퍼센트지라는 생각이 좀 지금 들거든요. 그래서 인근 부동산에 가서 직접 확인을 좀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뭔가 이상해요. 정부에서 발표하는 이 미분양 데이터랑 현실이 너무 다른데요. 지금 미분양이 아니라 이미 사람들 다 입주해서 잘 살고 있다고 합니다. 저도 사실은 지금 너무 놀랬거든요. 업체별 현황이라고 해서 우장산 동문 디이스트, 여기가 지금 분양 가구수가 삼십 세대, 십오 세대, 그래서 총 사십오 세대인데 오월 말이나 유월 말 전부 다, 다 지금 다 백 퍼센트 미분양이라고 나와 있잖아요. 이 부분을 한번 구청에 전화해서 한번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안녕하십니까? 강서구입니다.
아, 네, 주택과시죠? 다름이 아니라 좀 미분양 요 데이터 관련해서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연락을 드렸고요.
네. 미분양 데이터요?
예, 예.
아, 저희는 분양 업무는 안 하는데.
아, 결국에는 전화 연결이 안 되네요. 좀 아쉬운 게 뭐냐면은 대한민국 전체 개인 자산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가 부동산이잖아요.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뭐 지자체나 정부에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라면은 부동산과 관련된 이런 데이터들은 좀 더 꼼꼼하게 좀 체크를 해주셔야, 그래야 이제 국민들의 알 권리와 재산에 대한 보호를 좀 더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